네, 안녕하세요. 코발수학 백발 강사입니다. 중학교 3학년 1학기 과정 11번째 교재 쎈 문제기본서 34페이지죠. 우연히 검색해서 들어오신 분들은 동영상 설명 자세히 보세요. 암기식 수학과 빠이빠이. 자, 203번. <clears throat> 자, 다음 수직선 중에서 루트 10 마이너스 2에 대응하는 점을 물어봤어요. 자, 그러면 루트 10 마이너스가 몇과 몇 사이 있는지 이거 물어본 거죠. 따라서 이게 루트 10이 몇과 몇 사이에 있는지 알면 돼요. 당연히 뭐 맞아요. 루트 9와 그죠? 루트 16 사이에 있죠. 3과 4 사이에 있단 말이에요. 3, 3은 9, 4, 4, 16 이렇게 되니까 3과 4 사이에 있어. 루트 12. 따라서 루트 10 빼기 2는 루트 10에서 만약 여기서 2를 빼면은 그죠? 어디 사이에 있어요? 여기서도 똑같이 2 뺀 거죠. 루트 16 4 빼기 2와 3 빼기 2 사이. 당연하겠죠? <clears throat> 따라서 1과 2 사이에 있겠네요. 1과 2 사이에 있는 점 D를 고르면 되겠죠? 자, 마찬가지로 204번 6 빼기 루트 7이 어디 있는지 물어봤어요. 그죠? 어느 사이에 있냐? 그럼 루트 7이 어디 사이에 있는지 알면 되겠죠, 먼저? 루트 7이 몇과 몇 사이에 있느냐? 당연히 뭐, 보세요. 루트 4와 루트 9 사이에 있죠? 요거 2, 2, 4, 3, 3, 9 이렇게 만들려고. 따라서 우리가 루트 7이 2와 뭐 3 사이에 있구나 라는 사실을 알아요. 2점 몇몇 되겠죠? 그럼 6 빼기 루트 7 이랬으면 당연히 뭐 6 빼기 루트 7 몇과 몇 사이? 2점 얼마 얼마를 빼니까 6에서 그죠? 3점 몇몇 되겠죠? 그죠? 3과 4 사이에 있겠네요. 이렇게 3점 몇몇 사이에 편안하게 안 헷갈리는 이렇게 하면 돼요. 물론 이렇게 해도 사실은 상관이 없죠. 6 빼기 루트 7을 꼭 유도하려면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7이 뭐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 사이 부등호 방향 바뀌잖아요. 그죠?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. 자, 여러분들 부등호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거예요. 제일 작은 거 여기 와야지. 뭐 크다 그랬으니까. 제일 큰 거 여기 오고. 마이너스 3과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를 다 해버린다 그러면 뭐 마이너스 3이 작아지잖아요. 그래서 부등호 방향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. 물론 부등호 방향에서 이렇게 바꿔도 되고 아니면 순서 이렇게 해도 되고 똑같은 거죠. 거기다 6을 더해요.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뀐다 안 바뀐다? 안 바뀌죠? 전부 다 6을 더해버리면 6 빼기 루트 7, 6 더하면 3, 6 더하면 4 이렇게 돼서 수식으로 생각을 해도 되고. 205번! <clears throat> 자, 수직선에 루트 8 구간을 즉 몇과 몇 사이에 있는지. 자, 루트 8 당연히 뭐와 뭐 사이 맞아요. 루트 4와 루트 9 사이에 있죠. 2는 4, 3, 3은 9. 즉 2와 3 사이 점 찍으면 되겠네요. F인가요? 자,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3인데 일단 루트 3부터 그죠? 루트 3 몇과 몇 사이? <clears throat> 루트 1과 루트 4 사이, 그죠? 루트 1과 루트 4 사이. 즉 1과 2 사이겠죠? <clears throat> 요게 이제 루트 3이 1과 2 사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 근데 문제에서 마이너스 루트 3 물어봤죠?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그죠? 부등호 방향이 당연히 뭐 이렇게 마이너스 이렇게 써놓고 여러분 뭐 바뀐다 라고 해도 좋고, 보통 우리가 왜 수직선이 왼쪽으로 가면 작아지니까 우리가 부등호식을 쓸 때도 작은 거를 왼쪽에 쓸 때 우리한테 덜 헷갈린 거예요. 덜 헷갈린 거예요. 그래서 아예 에이, 마이너스 왜 안에다가 안 되지. 이렇게 해놓고 마이너스 붙이면 당연히 뭐 작은 놈 일로 가는 것이 뭐예요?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 사이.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다라는 거예요. 수직선에서 보면 어디 왼쪽으로 갈수록 작아지더라. 그럼 우리한테 뭐 왼쪽으로 이렇게 되어야 우리 두뇌에 안 헷갈린다 이거예요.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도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1 빼기 루트 1을 알기 위해서 루트 2야 너 어디랑 어디 사이냐, 그죠? 이 루트 1과 루트 1이 1이죠. 그 다음에 루트 4 사이 있죠. 루트 1과 루트 4 사이. 루트 4가 얼마? 2겠죠. 그러면 1에서 루트 2를 뺐으니까 당연히 여러분 뭐 이렇게 써요. 여기 작은 거 쓰고 큰 거 쓰면 되잖아. 그죠? 직관적으로 이렇게 수식에 뭐 이렇게 자꾸 이렇게 유도하고 하지 않고 쉬운 거 그냥 직관적으로 1점 몇 몇이래. 1에서 뭐 뺐어? 0점 뭐 얼마 얼마 되겠죠? 그죠? 마이너스 0.5 얘가 더 크니까. 그렇지 않겠어요? 마이너스 1보다 0점 마이너스 얼마 얼마니까. 에이, 바보. 왜 이래. 오케이? 됐어요? 바보가 아니라 맞네. 자, 이걸 만약에 식으로 유도했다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여기서 자, 마이너스 루트 2가 굳이 식으로 유도하자면 이거 마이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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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한 거잖아요? 이래야 덜 헷갈리는 거예요. 그죠? 이런 과정을 거쳐도 되지만 덜 헷갈린다. 여기 작은 거 쓰고 큰 거 쓰면 되잖아요. 안 그래? 뭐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2가 더 작지 당연히. 너 일로 와. 마이너스 1로 일로 와. 거기다 1 더해. 1 빼기 루트 2. 1 더해. 1 더하니까 얼마예요? 마이너스 2. 1 더하니까 얼마예요? 빵이야. 이렇게 생각을 해도 좋겠다 이거예요. 다양하게. 자, 206번.
<clears throat> 다음 수직선 위에 A, B, C, D가 루트 3 몇과 몇 사이인지 또 똑같은 문제죠. 자, 루트 3은 여러분 뭐와 뭐 사이? 루트 1과 루트 4 사이죠. 루트 1이 얼마? 1이야. 루트 4가 얼마? 그죠? 자, 루트 1, 루트 4에 놓고 얼마? 2, 1이야. 1과 2 사이겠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7을 물어봤어요. 루트 7부터 알아야겠죠? 루트 7이 몇과 몇 사이? 루트 4와 그죠? 2, 2는 4, 그 다음에 3, 3은 9, 루트 9 사이. 즉, 뭐 루트 7이 2와 3 사이구나. 그런데 여기서 2와 3 사이인데 마이너스 루트 7을 물어봤죠? 마이너스 루트 7. 자, 음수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라고 해가지고 당연히 이렇게 해도 되고, 그죠? 음수 곱해서 뭐 작은 놈 여기다 쓰면 되지 뭐. 작은 놈, 큰 놈. 오케이? 됐어요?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 사이에 수직선에 있는 점 찾으면 되고, 자, 2 더하기 루트 3, 루트 3 여기 있네. 1과 2 사이네. 그럼 2 플러스 루트 3은 그죠? 뭐 2를 더해주면 되죠? 2 더하기 1 얼마? 3. 2 더하기 2, 4. 루트 3 있으니까요. 자, 그 다음에 1 빼기 루트 5 했으니까 루트 5야 너 어딨냐? 자요. 자, 루트 4와 그죠? 2는 4. 루트 9 사이에 있는데요. 아, 너 2와 얼마? 3 사이에 있구나. 루트 5가 2와 3 사이에 있다는 사실을 알아요. 그런데 1에서 루트 5를 빼라 그랬으니까 여러분 1에서 예를 들어서 1에서 하나 하나 대입해줘도 돼. 요 사이에 있는 거. 어느 범위니까. 어? 그죠? 한 2.5 정도. 그럼 뭐야? 마이너스 한 1.5 정도, 그죠? 그럼 왼쪽으로 마이너스 2 있고 마이너스 1 있죠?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줘도 되고, 그 다음에 정확하게 식을 이렇게 유도를 해보려면 1 빼기 루트 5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5 뭐 그죠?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 사이죠. 작은 거 쓰고 큰 거 쓰면 되니까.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물론 해도 돼요. 여러분 헷갈리면 항상 이렇게 마이너스 바꿔도 뭐 작은 거 큰 거지 뭐예요. 안 그래요? 응. 작은 거보다 크고 큰 거보다 작다지 뭐예요. 부등호가 당연한 거 아니에요? 응. 우리 머리가 편안하게 생각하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. 따라서 그다음에 무엇이었어? 1 빼기 루트 5였죠? 1을 더하면 되겠죠? 따라서 1 빼기 루트 5는 뭐와 뭐 사이? 여기다 이제 1 더한 거, 여기다 1 더한 꼴이니까 1 더해라 얼마? 마이너스 2와 뭐 마이너스 1 사이. 얘들아 이런 점들 찾으면 되겠죠? 207번!
자, 수직선 루트 65 더하기 루트 65 더하기 루트 121. 이게 만약에 둘 다 루트가 안 벗겨지면 사실은, 그죠? 몰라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 봐요. 2점 얼마 얼마랑, 그죠? 3점 얼마 얼마랑 더하면, 그죠? 2 더하기 3. 이게 5점 얼마 얼마 될 수도 있지만, 뭐 6점 얼마 얼마 될 수도 있죠. 2.7이랑 뭐 3.8 더했다 그러면은 뭐 하나 더 넘어가 버리잖아. 그죠? 그리하여 만약에 그냥 요게 루트 밖으로 안 벗겨진다면은, 응? 구간이 한 두 개, 그죠? 아까 방금 했던 것처럼, 뭐, 했던 것처럼 그렇게 될 수도 있는데, 121이 뭐 11의 제곱이죠? 그래, 안 그래요? 11이란 말이에요. 11의 제곱이 121. 따라서 루트 65가 뭐랑 뭐 사이에만 있는지를 알면 돼요. 루트 65가 뭐 88에 64, 그죠? 88에 64, 99, 81. 아, 왜 는이라고 했어? 9, 81, 그죠? 8과 9 사이! 8과 9 사이니까 뭐 거기다 11을 더하면, 그죠? 19와 10, 20 사이겠다. 오케이? 그러면 19와 20 사이니까 A가 20이겠죠? 그러니까 나머지는 계산 셀프. 자, 그리고 208번. C단계는 또 따로 촬영해야 되니까 몇 개 없구나. 일로 가야 되겠다. 208번. 자, 다음 중 두 수 루트 3과 루트 15 사이에 있는 수가 아닌 것은, 이제 루트 3은 여러분 뭐냐면 뭐랑 뭐 사이에 있어요? 그죠? 이제 바로바로 쓸게요. 루트 1과, 즉 1과 루트 3 사이에, 아, 루트 4 사이에 있다. 뭐, 즉 1과 2 사이에 있다. 그 다음에 루트 15는 뭐와 뭐 사이에 있다? 얼마냐? 어렵다. 루트 3, 3은 9, 그죠? 루트 9와 루트 16 사이에 있다. 3과 4 사이에 있다. 이거예요. 자, 따라서 루트 3, 자, 1, 2, 3, 4 이렇게 찍어보면 0, 굳이 필요 없죠. 1, 2, 3, 4 찍으면 루트 3은 1점 얼마 얼마 여기 있겠구나. 루트 3 요 정도. 그 다음에 루트 15는 요 정도. 요 사이 아닌 것은 2, 요 사이에 맞죠? 루트 5, 루트 3보다 크죠? 루트 15보다 작고 당연하죠? 요 사이에 있죠? 3, 요 사이에 있죠? 루트 13, 루트 3과 루트 15 사이에 루트 13 있는 거 너무나도 당연하죠? 4, 에이, 4는 4, 4, 16이니까 안 되겠네.
자, 그 다음에 209번. 자, 2와 3 사이에 있는 거에 개수 물어봤어요. 자, 루트 3. 2와 3 사이라 그랬으니까 2, 뭐, 맞아요. 루트 2의 제곱 4. 3은 뭐, 루트 9. 그죠? 이런 걸 이용해서 풀면 되겠네요. 루트 안에 있는 녀석이 그러면 뭐 4와 9 사이에 있으면 되겠네. 그죠? 따라서 루트 3 탈락. 루트 3 너 아유 4랑 9 사이가 아니네. 너 탈락. 루트 7 4랑 9 사이에 있네. 넌 됐어. 루트 3.6 아이고 4랑 9 사이에 있었는데 너 탈락. 루트 6.25 4랑 9 사이 합격입니다. 루트 2분의 15 무엇이요? 2, 7, 24 7.5죠? 4와 9 사이에 있는 거 맞네. 루트 3분의 10. 아 진짜로 3과 얼마 얼마지? 그죠? 3. 얼마 얼마. 그럼 4와 9 사이에 있었는데 돼요 안 돼요? 안 돼요. 너 탈락. 그 다음에 루트 6분의 41 얼마고? 6, 6, 7에 42, 6, 6에서 6. 얼마 얼마죠? 그럼 4랑 9 사이에 있네요. 자, 210번. 자, 다음 중 두 수 루트 10과 5 사이에 있는 거죠. 루트 10과 뭐 5 사이에 있는 무리수가 아닌 것은 이렇게 물어봤어요. 루트 10과 5 사이. 참고로 루트 뭐 25, 25긴 한데 요거 밑에 있는 거 보니까 보기 중에 쓸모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그래요. 자, 그런데 우리가 루트 10이 뭐랑 뭐 사이예요, 이게? 뭐랑 뭐 사이라는 걸 알 수 있다? 3, 3은 9, 그죠? 루트 9와 즉 3과 4 사이에 있다라는 사실을 3. 얼마 얼마 되겠죠? 오케이? 자, 이럴 때 요거 사이에 있는 무리수가 아닌 것을 물어봤어요. 자, 루트 3과 루트 5 사이. 자, 그러면 루트 10이 3과 4 사이면 첫 번째 루트 10에다 1을 더하면 루트 10에다가 1을 더하면 몇과 몇 사이? 당연히 루트 10보다는 1만큼 커졌죠. 요 사이 5를 넘어가지 않냐 보는 거예요. 4와 5 사이니까 5는 안 넘어가네요. 그럼 당연히 뭐 요 사이에 있겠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루트 2분의 47 물어봤죠? 루트 2분의 47. 응? 얼마야? 2, 4, 2, 2, 4, 2, 3은 6, 23.5, 그죠? 10과 25 사이 맞죠? 오케이, 얘도 있네요. 그 다음에 루트 3 더하기 3 물어봤어요. 루트 3 더하기 3. 그러면 루트 3이 뭐랑 뭐 사이? 그렇죠. 1과 그쵸? 루트 1과 루트 4 사이, 1과 2 사이죠? 그러면 루트 3 더하기 여기다가 3을 더하면 루트 3 더하기 3이라 그랬죠? 3은 몇과 몇 사이? 3을 더하니까 뭐 4와 5 사이다. 4와 5 사이 어때요? 맞죠? 오케이? 루트 3, 즉 얘는 3점 얼마 얼마와, 그죠? 여기다가 3보다 크다라고 써주죠. 3보다 크고 이제 요 사이라 그랬으니까 지금 뭐야, 어떤 수, 요 사이, 요 네모 요걸 물어본 거죠? 따라서 뭐 4와 5 사이에 있으니까 맞겠죠? 여기는 또 4보다 작고. 자, 다시 여기 편하게 써줄게요. 자, 루트 12 뭐 3과 4 사이에요. 그리고 저기 뭐야, 5. 이러한데 요 사이에 있는 녀석을 찾아라 라고 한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루트 10 더하기 2. 에이, 택도 없겠지? 루트 10에다 여러분 2를 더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해요? 예? 3과 4 사이인데, 그죠? 2를 더하니까 뭐 5와 6 사이로 되죠? 아, 5보다 커버리네. 그럼 이 사이 없겠죠? 오케이? 자, 루트 6 더하기 2. 자, 루트 6이 몇과 몇 사이니까? 그 2는 4, 그죠? 루트 4와 3, 3은 9, 루트 9, 즉 3 사이. 루트 6에다가 2를 더하면, 루트 6에다가 2를 더하면 뭐 4와 5 사이더라. 그럼 4와 5 사이 요 안에 있죠? 오케이? 고 211번. 다섯 개 다 있네. 이런 문제가 <laughs> 다섯 개 다 따져봐야 되니까. 야, 루트 6 빼기 3과 루트 6 마이너스 3과 그 다음에 7 빼기 루트 6 사이에 있는 모든 정수의 합을 구해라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맞아요. 얘가 몇 사이에 있는지, 그 다음에 또 얘가 <clears throat> 어떤 정수 몇과 몇 사이에 있는지 해보고 헷갈리면 뭐 수직선에 찍어요. 그러면 돼요. 자, 루트 6 빼기 3을 물어봤으니까 루트 6이 몇과 몇 사이인지 알아야겠죠. 루트 6이, 그죠? 몇과 몇 사이일까요? 루트 4와, 즉 2의 제곱이죠. 루트 4와 루트 9 사이, 2와 3 사이겠구나. 따라서 루트 6에서 3을 빼면, 여기서 3을 빼면 루트 6 마이너스 3은 몇과 몇 사이? 마이너스 1과 뭐 0 사이. 됐어요? 그 다음에 7에서 루트 6을 빼라 라고 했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루트 6부터 만들면 몇과 몇 사이? 그렇죠. 마이너스 3과 제일 작은 거 큰 거. 이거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요. 그죠?
그 다음에 거기다 7 더하면 되겠죠? 따라서 7 빼기 루트 6이 몇과 몇 사이? 7 더하면 4와 5 사이. 그죠? 그러면 뭐 루트 6 빼기 3은 뭐 여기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7 빼기 루트 6은 4와 5 사이에 있어요. 그죠? 수직선으로 나타내니까 뭐, 아, 편하잖아. 뭐야? 요 안에 있는 거 0, 1, 2, 3, 4지 뭐야. 그죠? 0, 1, 2, 3, 4를 더해주면 되겠다. <clears throat> 자, 212번. 자, 마이너스 루트 5와 루트 3에 대응하는 두 점이 있다. 수직선에. 한번 시켜볼게요, 대응을. 자, 루트 5가 뭐랑 뭐 사이입니까? 루트 4와, 그죠? 루트 4가 2겠죠? 루트 9, 즉 3 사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5는 몇과 몇 사이? 마이너스 다 곱해버리면 제일 작은 거 너 마이너스 3 일로 와. 네가 더 커지네. 너 일로 와. 어디요? 마이너스 3과 <laughs> 마이너스 2 사이. 그죠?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 사이. 아니, 뭐 요쯤에 그냥 마이너스 루트 5 있겠고. 그 다음에 또 루트 3 물어봤죠? 루트 3 많이 했으니까. 루트 3. 아유, 또 하자. 루트 3 뭐와 뭐 사이? 아, 루트 1과, 즉 1과 루트 4, 2 사이겠죠? 1과 2 사이. 1하고 2 사이. 요즘에 루트 3 있더라. 뭐 굳이 적으려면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0, 그죠? 이렇게 있어요. 첫 번째, 자연수가 무수히 많다. 개소리, 뭔 개소리야. <laughs> 몇 개 되지도 않는데. 그 사이에 1 하나밖에 없죠. 정수는 4개이다. 정수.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. 맞네? 하나, 둘, 셋, 4개. 그죠? 유리수는 유한개다. 유리수 겁나 많아. 끊임없이 쪼갤 수 있기 때문에. 무리수 6개다. 무리수도 뭐 겁나 많아. 실수 뭐 실수 준비하는 거 겁나 많아. 무제한으로 다들 툭툭툭툭 튀어나오죠? 자, 213번. 수직선 위에 A, B, C, D 각각 대응하는데, 뭐 대응하는 수를 구하고 내수의 대소를 비교해라. 즉 몇 점 몇 몇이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. 그리고 대소를 비교해라. 아니 뭐 이렇게 A, B, C, D 구해주면 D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그죠? 에? C고 오른쪽 우측으로 갈수록 커지니까. 자, 따라서 어느 범위인지 한번 봅시다. 첫 번째 루트 6 빼기 1이니까 루트 6이 몇과 몇 사이? 그렇죠. 루트 4와 즉 2와 루트 9 사이죠. 3 사이. 따라서 루트 6에서 1을 뺐으니까 루트 6에서 1을 빼니까 뭐 여기서 똑같이 1을 빼주면 되겠죠? 2 빼기 1, 1이야. 2야. 1과 2 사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루트 12 루트 10이 몇과 몇 사이? 3, 3은 9, 루트 9와, 그죠? 루트 16 사이, 4, 4, 16. 3과 4 사이겠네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3이니까 여기 루트 3 이거 가져오고 많이 했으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3 더하면 되죠? 마이너스 3 더하기 루트 3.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3 더하기 루트 3 여기다가 뭐 마이너스 3 해주면 되죠? 1 빼기 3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 사이에 있더라. 그 다음에 7 빼기 루트 5. 오케이? 아, 또 루트 여기 있네. 방금 여기서 했잖아요. 그죠? 루트 5와 2가 3 사이인데 마이너스 루트 5 마이너스 3과 2 사이. 7 빼기 루트는 여기다 7 더하면 되죠? 따라서 7 빼기 루트 5. 아, 이런 걸 뭐라 그래요? 게이득, 계산상 이득. 아, 7 더해주면 얼마야? 7 더해주면 헷갈려. 4예요? 4와 5 사이. 됐죠? 따라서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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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다 구했죠? 몇과 몇 사이인지 대응해서 대소 비교하는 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셀프. 자, 214번. <clears throat> 자, 마이너스 루트 10. 자, 당연히 루트 10이 뭐와 뭐 사이? 3, 3은 9래요. <laughs> 그죠? 루트 9. 4, 4, 16. 그죠? 9와 16 사이지? 4 사이. 그러면 뭐 마이너스 루트 10은 당연히 무엇과 몇 사이? 그죠? 여기도 마이너스 곱하죠? 너 작은 놈 일로 와. 큰 놈 일로 가. 결국 순서 바꾸란 얘기예요. 그죠? 항상 이런 식으로 쓰면 뭐 작은 놈, 큰 놈. 여기 마이너스 이게 항상 이렇게 우리가 했으면 뭐 작은 놈, 큰 놈. <clears throat> 이렇게 생각해도 된다는 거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루트 2 빼기 2. 자, 루트 2가 몇과 몇 사이? 당연히 루트 1, 그죠? 1과 루트 4, 2 사이. 그런데 거기서 2를 빼래요. 루트 2에서 뭐 2를 빼라. 작은 놈, 큰 놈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. 어차피 2 빼면 작은 놈, 큰 놈 안 바뀌잖아요. 그죠? 2 빼면 마이너스 1. 2를 빼면 뭐 빵이야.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플러스 루트 6이죠? 루트 6이 몇과 몇 사이니까? 루트 4와 즉 2와 그죠? 루트 9 3, 3은 9 3, 4이더라. 따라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4 플러스 루트 6이니까 몇과 몇 사이? 마이너스 4를 더해주면 되죠? 마이너스 2와 뭐 마이너스 여기 0 있었어. 마이너스 1 사이더라. 됐어요? 그러면 ABC 딱 됐고 대응하는 수하고 <laughs> 대소 비교. 오른쪽 제일 오른쪽이 크죠? C가 제일 크고 B 그 다음에 A니까 거기에 대응하는 거 찾으면 되겠고. 자, 마지막 215번. <clears throat> 수직선 위에 A, B, C, D 대응수를 이용하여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를 차례대로 구하시오. 가장 큰 것과 가장 작은 것을 저기 대응하는 수를 이용하여, 그죠? 대응하는 게 몇인지 물어보는 건 아닌 거죠? 물론 다 하는 게 좋긴 하지. 자, 루트 7일 몇과 몇 사이니까, 그렇죠? 2는 4, 그죠? 루트 4와 3, 3은 9, 루트 3 사이에 있구나. 따라서 뭐 마이너스 루트 7은 몇과 몇 사이? 마이너스를 곱했으니까 작은 놈 일로 와, 마이너스 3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너 일로 와, 오른쪽으로 와, 네가 크니까. 오케이? 그 다음에 4 빼기 루트 5죠? 자, 루트 5 여기 있으니까 4 빼기 루트 5 뭐 여기다 4 더하면 되겠죠? 아이, 게이드. 4 빼기 루트 5 오른쪽에다 써줄까? 아니, 내 맘 아무데나 쓰면 어때? 4를 더하니까 얼마예요? 마이너스 1이야. 1이야. 2야. 그 다음에 루트 2 빼기 3. 그죠? 루트 2 1과 2 사이니까 곳곳에 있구나. 아주 좋아. 루트 2 1과 2 사이니까 여기서 3을 빼면, 그죠? 얼마예요? 3 뺐으니까 마이너스 2야. 3을 뺐으니까 뭐 빵이야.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플러스 루트 8. 아이, 쓰자. <laughs> 루트 8 뭐 맞아요. 2는 4와, 즉 루트 4와 3, 3은 9, 3, 4와 9 사이지? 제곱수 뭐 루트 9 3 사이더라. 따라서 뭐 마이너스 6 플러스 루트 8이니까 마이너스 6 플러스 루트 8이니까 뭐 마이너스 6 시켜주면 되겠죠? 마이너스 4와 마이너스 3 사이. 됐어요? 그래요. 대응에 찍은 다음에 뭐 제일 작은 녀석부터 작은 녀석과 큰 거 구하는 건 충분히 할 수 있겠죠. 셀프. 오케이? 자, 2단원 무리수 실수 B단계까지 끝냈고요. C단계 하는 친구들은 그 C단계 제가 제목에 C단계라고 항상 적어놓죠? 보시고, 그리고 B단계까지만 푸는 친구들은 다음 단원에 봐요. 안녕. 주변의 친구들한테 많이 뭐 알려줘요. 어차피 대세 될 거니까. Bye. Thank you!